안녕하세요. 뒷땅 까는 맹구입니다. 이월 일일 사법농단 판사 임성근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국회의원 백육십일 명의 찬성으로 발의되었어요. 이번 주 중에 본회의에서 처리될 예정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셨나요? 우리나라에서 법관 탄핵은 처음이라는 거. 저는 탄핵은 대통령이랑 검찰총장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요. 다 그렇게 알고 계시지 않나요? 아니, 두 개밖에 기억이 잘 안 나니까. 찾아보니 대통령, 총리, 검찰총장, 대법원장, 법관, 검사 등등 고위직 공무원들을 탄핵할 권리가 국회에 있더라고요. 그러면 왜 우리나라는 그동안 적폐 판사들을 탄핵하지 않았던 걸까요? 그럴 힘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사법적폐 카르텔이 이렇게 심각하고 뿌리 깊은지도 몰랐고요. 탄핵을 위해서는 과반수의 의석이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나라 역사상 이렇게 많은 의석을 민주개혁 진영이 갖게 된 적이 없죠. 그리고 촛불 국민들이 이렇게 든든하게 받쳐준 적도요. 사법농단 판사들에 대한 탄핵은 이천십팔 년에도 추진하다가 좌절됐다고 해요. 다른 나라는 법관 탄핵을 수시로 합니다. 일본은 일곱 명의 법관이 파면된 사례가 있고요. 미국도 연방법관 여덟 명이 파면되었고요. 심지어 영국은 매년 이십 명에서 삼십 명의 판사가 탄핵된대요. 그러면 임성근 판사 탄핵안 발의 왜 지금? 그리고 왜 임성근에 대해서만? 궁금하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법농단 판사 탄핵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 기억나세요? 네, 맞아요. 양승태. 박근혜 정권 당시 사법농단 사건으로 지금은 구속되어 있죠. 그런데 이 양승태는 박정희 정권 시절 김기춘과 합을 맞춰 공안 사건을 주로 처리하던 판사였어요. 그러니까 김기춘이 사건을 기소하면 입맛대로 판결을 내려주던 판사라는 거죠. 그런데 박근혜 정권이 들어서고 김기춘은 비서실장이 되고 양승태는 대법원장이 되죠. 그리고 자기 입맛대로 사법부를 엉망으로 만들어버려요. 재판을 거래하고 판사 블랙리스트를 만들어서 인사 불이익을 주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양승태가 드디어 구속되었고 현재 재판 중이에요. 사법농단 판사들 양승태만 있었던 건 아니겠죠? 그럼 지금 탄핵 발의된 임성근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당시 박근혜 일곱 시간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던 기사가 있었어요. 바로 산케이신문이었는데요. 산케이신문이 명예훼손죄로 기소가 돼요. 그리고 김기춘 비서실장이 당시 법원 행정처장 박병대 대법관을 불러서 재판 내용에 대해서 협의를 합니다. 야, 이거 담당 누구야? 내 방으로 불러! 비서실장이 대법관을 부르는 것부터가 지금 뭔가 잘못됐죠? 그런데 더 황당한 건 그 다음이에요. 이 사건의 담당 판사는 이동근 판사였는데 사건과 전혀 관련이 없는 당시 서울지법 수석부장 판사, 그러니까 서울지법 이장인 거죠. 법원장 다음. 그때 수석부장 판사가 임성근이에요. 임성근이 이동근을 불러다가 야, 판결문 좀 가져와봐, 이런 거죠.
이동근이 잽싸게 갖다 바치고 빨간 펜 선생님 마냥 첨삭지도를 받아요. 무죄 판결문에 너는 무죄지만 다른 사람들은 유죄가 될 수 있다 라고 수정해서 경고성 판결로 바꾸고요. 그리고 세월호 일곱 시간 의혹은 허위다 라고 선언을 하게 하고, 판결 선고할 때는 피고인을 세워놓고 세 시간 동안 훈계를 하라는 얘기까지 세세하게 판결에 개입합니다. 자, 이후에 말 잘 들었던 이동근 판사는 어떻게 됐을까요? 차관급 고등부장으로 승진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양승태랑 같이 징계를 받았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관련자들 모두 제대로 된 징계를 받지 않았어요. 그럼 왜 법원 차원에서는 징계를 내리지 않고 국회에서 탄핵안까지 발의해야 했던 걸까요? 우리나라 판사 징계제도는 두 개로 쪼개져 있어요. 하나는 대법원장이 징계를 하는 거고요. 하나는 국회에서 탄핵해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징계가 있어요. 그런데 대법원장이 하는 징계는 시효가 삼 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사건이 터지고 삼 년이 지나면 징계를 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사법농단 사건 언제 일어났다고요? 이천십칠 년. 이미 시효가 지나버린 겁니다. 그리고 법원의 징계는 최고 수위가 고작 정직 일 년 정도고요. 일 년이 지나면 다시 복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남은 방법은 하나, 국회에서 탄핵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생각 들 수 있잖아요. 그 많은 법관 중에 왜 임성근만 탄핵안이 발의된 거고 그렇게 급하게 했는지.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여지껏 이렇게 권력을 남용한 법관들이 어떻게 살아남아서 지냈는지도 함께 볼게요. 아까 얘기했던 이동근 판사 있죠? 첨삭지도 받았던 그 판사. 이 사람은 이미 사표를 냈어요. 그리고 퇴직일이 이월 구일입니다. 또 임성근 판사는 이월 이십팔일 임기가 완료되는데요. 원래 판사는 십 년마다 재임용을 하는데 임용 신청을 안 했다는 거예요. 자, 이 두 사람 자진사직한 거나 다름이 없는 거죠. 왜 자진사직했을까요? 부끄러움을 느끼고 명예롭게 퇴직? 전혀 아닙니다. 잘리기 전에 제 발로 나가야 이익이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정상적으로 판사를 퇴직하면 일단 변호사 개업을 할 수 있고요. 연금도 받고요. 제일 중요한 건 전관 예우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탄핵돼서 파면되면 변호사는 오 년 이내에 할 수가 없고요. 연금 못 받죠. 오 년이면 전관 예우는 끝나는 시간이죠. 자, 그럼 다른 국정농단 판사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권순일 전 대법관부터 볼까요? 이 사람은 양승태 판사 블랙리스트 작성에 공모하고 강제징용 피해자 손해배상 청구 소송 재판 지연에 관여했죠. 그런데 징계 없이 대법관과 중앙선거관리위원장까지 한 다음에요. 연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석좌교수로 임용됐어요. 여기 연세대인데.
와우.
<laughs> <laughs> 지금 사법농단 혐의로 재판 중인 이민걸 부장판사는 연임 신청을 하지 않고 이미 퇴임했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변호사하고 있겠죠? 법원행정처 심의관 시절 상고법원 비에이치 대응 전략 문건 등을 작성한 시진국 전 부장판사는 이미 사직하고 변호사 개업을 했고요. 이 사람들은 이제 재판 결과를 기대하는 것 말고는 징계를 줄 방법이 없어요. 심지어 현업으로 돌아와 재판을 하고 있는 판사들도 다수예요. 충격적이죠? 아무도 처벌을 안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전국 법관회의에서도 사법농단 법관 탄핵소추 촉구를 의결하기도 했었죠. 이미 많이 늦었지만 지금 빠르게 탄핵을 의결해야 하는 이유, 이제 다들 이해 가시죠? 임성근의 탄핵안이 발의되면서 이건 사법부 길들이기다 라며 국힘당에서 비난을 퍼부었어요. 맞아요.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기존의 사법부 길들이기와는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사법농단 판사들이 자기 마음대로 재판 결과를 거래하고, 특히 사법농단 내용을 보면요, 반민족적이고 반민주적인 내용이 많았어요. 이 사람들이 사건 자체에는 관심이 없어요. 단순히 위에서 누가 시켜서 판결을 한 게 아니고 이런 재판을 가지고 자신들의 사익을 추구했던 겁니다. 검사는 물론이고 판사 또한 공무원이죠. 국민들이 고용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시험 한번 잘 봤다고 민의에 반하는 권력 남용을 한 거죠. 사법농단으로 피해를 본 사건들뿐 아니라 힘 있는 자들에게는 유하고 서민들에게는 더 강하게 법을 적용하면서 국민들이 본 피해는 사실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지금 하는 법관 탄핵은요, 자신들의 사익을 위한 사법부를 국민들을 위해서 판결하게끔 정상화시키는 과정이에요. 국민들 말 안 들으면 어떻게 돼? 탄핵되고 일자리 잃을 줄 알아! 라고 경고를 하는 겁니다. 국민들이 선출한 권력, 국회의원이라는 정당하고 합법적인 권력을 가지고 사법부를 견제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정말 사법정의를 제대로 민의에 맞게 실현할 때입니다. 국민의 뜻에 반하는 행위를 한 자들은 어떠한 처벌을 받는지 대한민국의 헌법이 살아있음을 똑똑히 보여줘야 할 때죠. 임성근 판사 탄핵은 사법개혁의 시작에 불과해요. 국정농단 세력들을 발본색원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뒷땅 까는 맹구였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시죠? 감사합니다.